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에스더 이 장입니다. 제목은 도성 수산의 한 유다인. 페르시아의 왕후 와스디가 왕후의 지위를 잃었고 왕궁에서는 왕후를 새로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살고 있었는데 그 이름은 모르드개였습니다. 모르드개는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를 딸처럼 양육하고 있었습니다. 왕후를 구한다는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에스더도 왕궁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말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이방 나라에서 벌어지는 이방의 일에 유다인이었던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깊숙이 관여되고 있었습니다. 위험한 모험 또는 놀라운 섭리가 있을 것입니다. 에스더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낭독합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에스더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낭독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페르시아 왕궁에서 겪는 일입니다. 지금 페르시아 왕궁에서는 전혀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가 아닌 이방 백성의 역사, 이방 왕궁의 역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이 왕궁에 들어오게 되었고 모르드개도 멀리서 에스더를 돕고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왕궁에 들어가게 된 이유 중에는 모르드개의 추천과 권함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끌려 들어갔을 수도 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갔다라는 말씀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에스더가 왕궁에 들어가게 되므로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전략을 베풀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왕 들어가게 된 거 가장 지혜롭게 상황을 만들어 가야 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일들이 배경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왜 와스디가 왕후의 지위를 잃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장에서 에스더가 어떻게 해서 왕후의 지위를 얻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면서 에스더의 품성이 헤개의 눈에 들어왔고 왕에게도 주목을 받았다는 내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모르드개가 왕을 위하여 큰 일을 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왕을 암살하려는 두 사람의 시도를 모르드개가 먼저 알게 되었고 에스더에게 알리게 됩니다. 에스더는 그 일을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실에 고하니 왕실에서 그것을 알게 되고 그 암살자들을 잡아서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이십이 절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모르드개의 활약이 궁중일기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고 모르드개는 따로 궁중일기에 기록될 만한 일을 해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배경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가 일어나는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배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이끄시는 방법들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기회들 속에 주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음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